안녕하세요. 오병TV입니다. 여러분, 아침 저녁 쌀쌀한 요즘 무릎이 더 아픈 이유 아시나요? 기온이 떨어지면 근육과 혈관이 수축해 혈액순환이 떨어지고 무릎 관절이 뻣뻣해지면서 통증이 심해집니다. 실제로 무릎 질환 환자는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2023년 무려 433만 명이 퇴행성 관절염으로 치료를 받았는데요. 방치하면 연골이 닳고 뼈끼리 마찰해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1. 무릎 차기입니다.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겼다가 발을 쭉 뻗어줍니다. 2. 다리 올리기입니다. 무릎을 구부리지 않고 45도 각도로 들어올려 멈춥니다. 3. 가슴까지 무릎 굽히기입니다. 누워서 무릎을 최대한 가슴 쪽으로 끌어올렸다 내립니다. 이 동작들을 매일 5분에서 10분만 해줘도 무릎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승용차 대신 대중교통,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무릎을 지켜줍니다. 건강한 무릎, 지금부터 관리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